오늘 아침 구 도, 낮 십오 도, 이 일교차 십 도 차이가 당신의 목숨을 위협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? 환절기만 되면 사망률을 급증시키는 침묵의 살인자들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바로 심근경색 및 협심증입니다. 기온이 떨어지면 우리 몸은 체온 유지를 위해 혈관을 수축시키죠. 좁아진 혈관에 혈압까지 급상승하며 심장에 엄청난 충격이 가해집니다. 두 번째는 뇌졸중입니다. 혈압의 갑작스러운 변화는 뇌혈관에도 치명적입니다. 특히 고령층이나 고혈압 환자는 쌀쌀한 새벽이나 이른 아침, 따뜻한 실내에서 나설 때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. 세 번째는 일교차로 인한 면역력 저하와 이에 따른 호흡기 질환입니다. 신체가 온도 변화에 적응하느라 에너지를 소모하면서 면역력이 떨어지고 감기나 폐렴 같은 질환에 취약해집니다. 예방은 의외로 간단합니다. 얇은 옷을 여러 벌 겹쳐 입는 것이 핵심입니다. 혈관에 충격을 주지 않도록 체온을 항상 일정하게 유지해주세요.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 필수 정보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생활 시사 정보에서 만나요.